선수 오지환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목소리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수훈 선수입니다. 오지환 선수! 무적의 오지환, 무적의 오지환, 무적 엘지 오지환, 무적 엘지 오지환, 무적 엘지 오지환, 무적 엘지 오지환. 자, 오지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오지환 선수 안타, 삼 루타, 안타, 삼, 삼 안타와 그리고 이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야, 오늘 뭐 그라운드에서 훨훨 날아다녔습니다. 오늘 경기 어땠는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최근에 저희가 좀 지다 보니까 또 팬분들께 너무 죄송했는데 또 이렇게 낮 경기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어, 오늘 또 경기 이겨서 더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오지환 선수 아주 인상적인 모습이 오 회 말 이, 삼 할루 이 타점 적시타를 때릴 때 아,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오늘 어, 사실 직구 타이밍 굉장히 잘 잡았던 것 같아요. 좀 오늘 어땠는지 타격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김선형 선수가 최근에 어, 성적이 되게 좋았고 또 워낙 빠른 볼을 던지는 선수로 알고 있어서 뭐 카운트도 투볼이었고 좀 더 앞에서 더 정확한 타격을 하자라고 생각했는데 예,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정말 집중해서 잘 쳐줬고요. 어, 무엇보다 오늘 또 선수단 패밀리 데이 맞이해서 가족들 앞에서 좀 많이 좀 뿌듯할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추억도 많이 좀 만들었는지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가족뿐만이 아니라 팬분들도 다 같이 가족이죠. 네, 같이 뭐 다 같이 이겨서 좋은 기억이 남았으면 좋겠고 항상 저희 가족분들 뭐 선수단을 대표해서 항상 가족들을 힘들고 고생하신다는 얘기하고 싶고 팬분들도 항상 감사하다는 얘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역시 팬을 먼저 생각하는 오지환 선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내일 경기 또 있습니다. 내일도 화이팅 하셔야 되는데요. 내일 경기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마저 이기고 잘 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엘지 트윈스 한번 외쳐주시고요. 좋은 기운으로 마무리, 화이팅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엘지 트윈스!
화이팅! 오지환 선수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고요. 내일 경기도 두 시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내일도 오셔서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럭키스타 자막루피 아나운서.